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오늘 저는 대한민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에 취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
마치 강물이 아무리 그 좌우로 굽이쳐 흐르더라도 결국 바다로 가는 방향을 잃어버리진 않듯이 저도 또한 그렇게 갈 것입니다. 또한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가야 한다고 생각해요. 이제 대통령직을 떠나는 건데요. 또 한편 보면 돌아가는 것이죠. 시민의 지위로 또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죠.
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모두가 먹는 것, 입는 것 이런 걱정 좀 안 하고 더럽고 아니 꾸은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.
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.